그래서 뉴발란스 할인을 지금 하고 있는데 바로 마법의 코드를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비 이십오 코드 적용시키니까 바우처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갔고 칠십칠만 원에 가져오면 한족당 십구만 원 정도에 저희가 소싱을 해올 수가 있는 겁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개당 수수료 제외하고도 거의 구만 원 꼴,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하더라도 칠만 원 이상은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안녕하세요. 이커머스는 하고 살자 이하살입니다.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브랜드 상품을 소싱할 때 해외에서 가져오는 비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디에서 소싱하는지는 앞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소싱하는 법을 모르겠어요. 사업자 통관은 어떻게 하나요? 사업자 통관부호는 또 어디서 발급받나요? 등등 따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오늘 전체적인 소싱 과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해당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제가 이 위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고 오시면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여러 해외 편집샵을 쭉 둘러보시고 내가 주력으로 소싱할 두 곳 혹은 세 곳을 정하시고 시작하시면 되는데 어떤 기준으로 정해야 할지를 모르시겠죠? 일단 각 편집샵마다 특성 차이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등록된 상품 수량, 브랜드 종류가 다 다릅니다. 당연히 다양한 브랜드를 취급하고 상품 수가 많은 곳이 좋겠죠. 두 번째로는 상품 성향입니다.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빨리 출시해주는 곳도 있고 아울렛처럼 시즌이 지난 상품을 할인해서 판매하는 곳도 있어요. 세 번째로는 세일 여부인데요. 시즌별로 세일을 진행하는지 할인 코드가 있는지 여부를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배송 방식의 차이가 있어요. 한국으로 직배송해주는 곳이 있고 직배송이 되지 않아 배송대행지를 이용해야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다 있지만 초보자 입장에서는 직배송이 되는 업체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섯 번째는 관부가세 결제 유무입니다. 상품을 결제할 때 관부가세를 함께 결제하는지 혹은 나중에 후불로 납부하는지 잘 보셔야 하는데요. 전문 용어로는 관부가세를 상품과 먼저 결제하는 걸 무역 조건 중에 디디피 조건, 후불로 납부하는 것을 디디유 조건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잠시 후에 해외 편집샵 사이트를 실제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해외 소싱을 진행하기에 앞서 꼭 아셔야 하는 부분 먼저 설명을 드려보면, 해외에서 물건을 사올 때 저희가 알아야 할 통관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목록 통관 그리고 일반 통관이 있습니다. 목록 통관은 미화 백오십 달러 미만의 제품을 개인이 자가 사용 목적을 두고 수입하는 물품에 대해 관세와 부가세를 면제해주고 개인이 해외 직구를 편안하게 하게끔 관세법에서 마련해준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록 통관으로 구매한 물건은 절대 제삼자에게 판매해서는 안 돼요. 불법이에요. 간혹 이렇게 파셔서 이득을 크게 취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입니다. 저희는 사업자이고 사업을 영위하는 목적, 즉 국내에서 제삼자에게 판매하기 위한 목적으로 해외 수입을 진행하기 때문에 반드시 사업자 통관 고유부호를 사용해서 일반 수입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어? 근데 난 사업자가 아직 없고 처음에 그냥 해보고 싶은데 해외 사입은 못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일단 정답은 가능합니다. 사업자 통관 말고 개인 통관 부호로 일반 수입 신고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다만 제가 왜 사업자 통관을 계속 강조드리냐? 바로 부가가치세 때문입니다. 수입하는 과정에서 관세와 부가세를 지불하는데 관세는 세금적 혜택을 받으실 부분이 없지만 부가세는 다릅니다. 부가세를 납부하면 관세청에서 해당 부가가치세에 대한 세금 계산서를 발급해 주기 때문에 매입세 공제를 통해 납부한 부가가치세를 환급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내가 이 사업을 통해 돈을 벌겠다 하시면 무조건 사업자를 내시고 사업자 통관으로 진행하시는 걸 강조드릴게요. 자, 그러면 사업자 등록은 했는데 사업자 통관부호는 또 어떻게 발급받나요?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한 번만 해두시면 되니까 잘 따라해 주세요. 먼저 은행에 가셔서 통장을 기업뱅킹에 등록해달라 하시고 오티피를 받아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은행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기업용 공동인증서를 발급받으시고 유니패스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통관부호 조회 신청란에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루 이틀 내에 발급이 완료되면 그때부터 사업자 통관을 진행하실 수 있는데, 사업자 통관을 신청하는 방법은 보통 해외 사이트에서 결제할 때는 개인 통관부호로 먼저 주문을 하시고 보통 디에이치엘이나 유피에스로 배송이 오는 곳이 많아요. 그러면 운송장 번호가 나오면 그때 운송사 고객센터에 직접 전화하셔서 사업자 통관으로 변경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운송장 번호와 사업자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처리를 도와주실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네, 그럼 실제로 해외 편집샵에 접속해서 소싱하는 과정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컬티즘이라는 사이트예요. 현재 세일 행사를 하고 있고 좋은 꿀템이 있어서 바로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편집샵에 접속하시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한국 설정으로 바로 먼저 해주시면 되고, 오늘 여러 제품을 소싱하던 중에 발견한 제품인데 바로 뉴발란스의 구구공 버전 사 제품입니다. 현재까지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 크림에서 먼저 보시면 최근 거래가는 이십구만 구천 원이고, 자, 사이즈별로 한번 살펴보면 현재 이백육십오 사이즈는 삼십만 원, 이백칠십 사이즈는 이십오만 구천 원, 이백오십 사이즈도 이십구만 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가격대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이십만 원 후반대로 형성이 좀 잘 되어 있고, 이제 거래량도 조금 보시면 굉장히 거래가 활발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 체결된 부분도 봐도 오늘만 해도 벌써 네 개가 판매가 되었고, 가격도 이십만 원 후반, 삼십만 원 다 있죠. 자, 근데 이 제품을 제가 과연 이 편집샵에서 얼마에 소싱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아까 보셨던 대로 이백육십오 사이즈가 거의 삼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고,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 볼게요. 그리고 뭐 다른 사이즈 이백팔십오로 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두 개 사이즈만 먼저 담아보고 결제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어, 수량은 저희가 뭐 한 개씩 해외에서 사오진 않죠. 그래서 어차피 보관을 해놨다가 크림에 바로바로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수량 두 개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컬티즘이라는 사이트는 배송 수단을 저희가 좀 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보통 디에이치엘이나 유피에스를 좀 많이 이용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또 디에이치엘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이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할인 행사를 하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뉴발란스 할인을 지금 하고 있는데 바로 마법의 코드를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비 이십오 코드 적용시키니까 바우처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갔고 총 백육십칠 유로가 빠졌어요. 지금 가격을 보면 오백 유로에 네 개, 네 켤레를 가져올 수가 있고, 배송비는 삼십 유로가 들어서 총 오백삼십일 유로가 총 금액이에요. 요거를 저희가 원화로 한번 환산을 해보면 반올림에서 오백삼십이 유로, 자, 칠십칠만 원 정도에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칠십칠만 원에 가져오면 한 족당 십구만 원 정도에 저희가 소싱을 해올 수가 있는 겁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아까 이십만 원 후반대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을 지금 십구만 이천오백 원 꼴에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하나씩만 계산을 잘 해봐도 삼십만 원에 판매를 했다라고 치면 수수료 제외하고 이십팔만 원 정도 저희가 정산을 받게 되면 아까 얼마였죠? 십구만 이천오백 원. 네. 개당 수수료 제외하고도 거의 구만 원 꼴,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하더라도 칠만 원 이상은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이 컬티즘이라는 사이트는 디디피 조건이 적용되기 때문에 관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고요. 이 나온 금액 이외에 결제할 금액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삼십만 원을 버는 거예요. 아, 참고로 이 제품은 제가 소싱하진 않을게요. 발빠르신 구독자분께서 소싱하셔서 수익을 빨리 보시길 바랍니다. 판매하셔서 이득까지 보셨다면 댓글과 제 단톡방에 오셔서 꼭 자랑글 좀 남겨주세요. 자, 디디피 조건의 사이트를 봤다면 디디유 조건의 사이트도 한번 봐야겠죠.
여기는 마이테레사라는 편집샵인데요. 여기도 한국으로 직배송해주는 사이트고 아무 제품이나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제품에 보면은 부가가치세 미포함이라고 바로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 편집샵별로 안내가 되어 있으니 잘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잘 모르시겠다면 결제창까지 가신 다음에 확인을 해보시면 거기에 관부가세가 포함인지 아닌지 보통 설명이 다 나와 있으니까 크게 어려우실 점은 없으실 거예요. 그럼 이렇게 후불로 부가가치세가 미포함돼서 나중에 납부해야 되는 경우들은 언제 납부를 하면 될까요? 물건이 국내에 도착하게 되고 창고에 반입이 되면 통관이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그때 결제 통보로 넘어가게 되고 청구서가 카톡 혹은 메일로 날라오게 돼요. 그러면 그거를 확인하시고 거기에 안내된 내용대로 납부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자 통관으로 하셨다면 수입 수리 내역서와 세금 계산서를 받게 되는데 잘 보관하셨다가 부가세 신고하실 때 매입 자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resell을 위한 해외 제품 소싱에 대해 전 과정을 알려드려 보았는데요. 초보자의 입장에서는 낯설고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막상 해보시면 별거 아닙니다. 딱 한 번만 해보시면 돼요. 어려우시다면 이 영상을 두세 번 더 반복해서 시청해보시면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이처럼 소싱하는 능력만 잘 키운다면 하루에 클릭 몇 번으로 달달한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어요. 빨리 도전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이렇게 알려드리고 이 영상을 만약 백 분이 보신다면 그 중에 실행하시는 분이 과연 몇 분이나 나오실까요? 음, 저는 한 열 분이 어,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실 거고, 그 중에 정말 실행하시는 분은 한 분 혹은 두 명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한 명의 주인공이 꼭 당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하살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